어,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 음! 부수기 겨우. 저는 먹으시기는 생각보다 어려웠다. 그저가 주말에 놀러갈까? 어때? 응? 응? 왜 대답을 안 하는 건데? 나 무시해? 야, 내가 우스워? 그 약속 문자 잡으면 안 될까? 이건 없어도 말없이 끊으면 무진장 화날 텐데. 음! 통역. 보조가! 음, 보조가 저기 있는 리모컨 이리로 가져와. 아들 빌어먹는데 얘도 사람이 많다. 저 녀석 일부러 못 본 척하기는. 행, 입이 근질근질하지. 근질근질 근질. 아닌데? 아니거든? 완전 괜찮은데? 아닌데? 아니거든? 완전 괜찮은데? 통역. 하, 통역하지 마! 네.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이 녀석 정말 올려줘야 하는 거 아니야? 그래, 내가 졌어. 용돈을 올려줄게. 아니, 내가 실수 남자 목소리였어. 그래, 내가 졌어. 용돈 올려줄게. 만세, 우와, 성공. 이번 달부터 용, 용돈 오십 원 이상, 인상이야. 그게 뭐야? 이거 마지막이다. 아니야, 나, 나 괜찮다니까. 얘는 튕기기는 한번 받아봐. 괜찮다니까. 음, 음, 어떤 애야? 안 웃고 남 뭐 다니는 애야. 패션 피질로 쇼핑몰 모델을 했었대. 게다가 넌 사진 보더니 꼭 소개받고 싶다고 엄청 졸랐다니까. 그, 그렇다면 뭐 한번 받아보지. 아, 저 이게 얘 사진이야. 뭐 내 스타일은 아닌데 한번 만나보지 뭐. 치, 알았어. 내일 일곱 시 어디, 일곱 시 어디야 카페에서 만나는 걸로. 다음날 어디야 카페. 나나 이 정도면 괜찮겠지? 근데 먼저 와 있는 거 아니야? 저 남자일까? 야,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디세요? 아니요, 어디세요? 응, 그래. 돈이 체면도 있고 어차피 옷, 옷은 갈아입히면 되는 거니까. 저, 저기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렸잖아요. 귀여우니까 봐줄게요. 여보세요? 어, 뭐라고? 엄마가 쓰러졌다고? 저 빨리 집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연두씨? 으아, 뭔 죽었어. <clears throat> 에이, 브레이킹. 너 놀이기구 잘 타? 물론이지. 회전목마 뭐 하나는 끝내주게 잘 타. 그거밖에 못 타는구나. 난 무지장 잘 타거랑. 어디서 나온 자신감이니? 아니. 무슨 놀이기구 따위 나한테 꿈이야. 오히려 나오는 자신만만. 근데 이상하게 놀이기구를 탄 기억이 없단 말이지. 어, 뭔가 수상한데. 좋아, 못 믿겠다면 직접 보여주겠어. 여기서 제일 무서운 걸로 찾으마. 어, 선생님. 같이 타기 무서워서 그래? 아니, 안 무서운데? 고소공포증이 심할 뿐이거든? 엄청 무서운 거잖아. <laughs> 같이 먹어. 아니, 영상 찍고 조금 무서울 거거든. 그딴 거 보고 싶지 않아. 아, 안 돼. 탑이 대단하다. 왜 이렇게 무서운데? 그냥 한번 해줬네. 꽉 기절이잖아. 탑이야, 임, 야마, 연아. 응, 도착했어. 아! 너희고, 너희기구 잘 탄다면서. 탑이야! 너 기절했어. 그렇죠. 음, 개운하게 잘 잤다. 너무 지루해서 잠들었나 보네. 기절해놓고 어디서 오세요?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이런 화창한 봄날 학원을 가야 하나. 오늘 학원 땡땡 치고 치, 치킨 치고 치킨 먹으러 갈 사람 너! 나 나한테 일 등 뭐 거저 먹는 먹는 건 줄 아나? 치, 그러니까 치워 먹지. 정신아 알려준 학원 가지고 나 연기학원에 오다가 이따가 또 왜 털나도 연기 연습해야 한다고. 넌 따라 학원에서 머리 아플 이 뭐가 있겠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너희도 이 학원 바꿔서 가보던가. 연기학원, 보습학원. 칼! 그랬어? 자, 이제 너도 이 영화의 고통을 알게 될 것이다. 머리, 머리 김나도록 수학 문제 풀어보라. 그래서 너도 논, 수, 토, 논, 수, 업. 자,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토론해보자. 저, 저 개인기 성대모사 보여드리면 안 될까요? 내 개인기는, 어. 다시 할게요. 내 개인기는 논술 독후감 삼십 장 숙제는 있는데 내 개인기 먼저 볼래? 아, 아닙니다. 대충 하다가 집에 가면 되지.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음, 그건 바쁠 때까지 집에 못 가기 때문이지. 아! 역시 일 등. 오늘은 특별히 김감독 <coughs> 오늘은 특별히 김감독님 님께서 주인공 캐스팅하러 오셨다. 저 대사 다 했습니다. 벌써? 이렇게 빨리 대사가 있는 사람은 처음이야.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아, 다시 한 번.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로봇, 로봇이냐? 감정이 전혀 없잖아. 다시. 이제 숫자만 봐도 어지러워. <laughs> 같은 대사 몇 번 시켰어. 어. 네 처지나 내 처지냐? 그게 그거다. 세상에 쉬운 일은 없구나. 그것은 그것은 학생은 내 피도 눈물도 없이 작품에 꼭 캐스팅해야 돼. 몇 번 년에 한 번 볼까 마는 메, 메소드 연기였죠. 너무 생략 연기도 못한 게 따더니 공부가 가장 쉬웠어요. 또 언제 너 공부가 가장 어렵다더니. 애완동물 키우기. 우리 집 나비 세 개나 했는데 엄청 귀여워. 불어봐. 불러와. 와, 구름이 되어가야지. 좋아. 오, 우리 다 같은 동물, 동물, 동물들 데리고 만나자. 어? 두 배 너도, 어? 두 배 너도 애완동물 키워? 키키.
그럼 내 자취방에 사는 벌레들이 얼마나 많은데 개미, 나방, 장수풍뎅이, 너까지. 촌남아! 촌남이 너 뭐 안 키워? 응, 나, 응, 난 아직 나도 동물 좋아하는데. 그래, 나도 엄마한테 졸라봐야지. 귀엽다. 귀엽다. 엄마 이것 좀 보세요. 아이 귀여워라. 갑자기 나도 생각 가족이 생기면 참 좋을 텐데. 외동이야, 외로워요. 어머 얘는 <laughs> 이제 늦었어. 엄마 아빠는 아이도 있고. 제가 잘 돌볼게요. 밥도 주고 똥도 치워주고 제가 다 할게요. 뭐 우리도 뭐 우리도 고민 안 해본 건 아닌데. 으흠, 일단 오늘 얼른 들어가 자라. 흠. 이거 철남이가 저렇게 간절히 원하는데. 그래, 늦기 전에. 철남아, 내가 원하는데 노뚱이 계획을 참. 어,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너 동생 갖는 거 생각해본다고. 우리 철남이를 위해서면. 무슨 말씀이세요? 난 그냥 애완동물 키우고 싶은 건데요. 어머머, 우리 동생을 원하는 줄 알았지. 어허. 공부는 이 고양이 할게요. 겁이 많이 조심하세요. 귀여운 녀석. 어, 고양아! 얼른. 방. 도사님 물어봐. 깔깔. 내가, 내가 도사님한테 우리 남편 승진, 승진하고 아들 대학 갔잖아. 에이, 네 남편 아들이 잘 그렇게 된 거지. 그런 건 너무 믿지 마. 음, 진짜 연한가 봐. 어디, 어디야? 우리도 좀 소개시켜줘. 응, 거기 어디냐면 백도사. 제가 이 부적을 가지고 있으면 아들이 꼴등을 면할 것을. 네, 감사합니다, 도사님. 며칠 뒤 성적표 나오는 날. 어머머, 정말 도사님 말대로 꼴등을 면했네. 원래 부적이랑 꼴등 번갈아 가면서 했는데. 진답이 삼십 명 중 이십구 등. 다음 날. 엄마가 내가 영화가 믿으면 안 돼. 가만히 있어봐. 도사님한테 물어보고 결정하자. 내 핸드폰 배터리가 빨리 나와서 바꿔야겠어. 잠깐 일단 백도사님한테 물어보고 결정하자. 아니, 반찬이 이게 뭐야? 백도사 이게 초록색이 나쁜 기운을 막아준대. 요, 이제 반짝까지 점딩가 정해주는 거야? 으, 엄, 으, 으, 엄마가 미신에 빠졌어. 아빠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 음.
선생님만 님 말씀대로 했으니 타비 아빠 오면 꼭 승진할 거야.
여보, 다녀왔어. 여보.
여보, 뭐 좋은 소식 없어? 승진할 거야.
승진은 무슨 승, 승진. 지금 회사가 어려워서 월급 떨어지게 생겼구만.
알려주기도 했는데 도사가 무슨 똥파 돌파이냐? 돌파이 아니야? 어, 예. 이제 고기 반찬 먹을 수 있겠다.
후. 그 도사에게 용하긴 하, 용하군. 제 아내가 모든 일 도사님 상의합니다. 아내 좀 예전 돌려주세요.
에헴, 그렇게 하시기. 여보, 주말인데 어디 나들이라도 다녀오는 거 어때?
일단 백도사님에게 물어보고.
아빠까지 이역이야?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와요.